새로운 시작, 한 해를 앞두고 있죠. 한 해의 끝이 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것, 어, 끝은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합니다. 일본의 베스트셀러 작가인 야마구치 슈라는 사람이 어, 철학의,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경력이나 인생의 전환기는 무언가 시작되는 시기가 아니라 오히려 어떤 일이 끝나는 시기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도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상황, 이제 자신이 죽음을 앞두고 인생의 모든 삶이 끝이 나는 그 상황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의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나이 서른다섯 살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는 삼십여 년의 시간 동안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그의 온 생을 다 바쳤습니다. 고난받고 힘들었던 지난날의 모습을 회상하며 오늘 본문에 같이 본문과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달려갈 길을 다 바쳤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하여 면류관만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 의의 면류관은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성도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 아닙니다. 육신의 죽음 이후에 천국에서의 삶이 시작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또 새로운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모양으로 다가오는 어려움과 힘듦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 과정에서 도와주시고 힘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붙들어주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 땅에서의 위로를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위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육신의 죽음 이후에 천국에서 주님 품에 안기어서 참된 평안과 위로를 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과 북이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다윗이 통일왕국을 이루었는데 다윗과 솔로몬 이 이 대를 거쳐서 삼 대 때에 나라가 다시 분열이 되어집니다. 이때 남유다의 왕 중에 십사 대 왕 중에 므낫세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므낫세는 그 성경에 보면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십오 년 동안의 수명을 연장받았던 그 히스기야의 아들입니다. 이 히스기야의 왕인 아들이 열두 살 때 아버지와 함께 공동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자리에 오릅니다. 십이 세 때, 십이 세 때 왕의 자리에 올라요. 이스라엘 어, 왕들이 평균적으로 십 년 동안 왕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사십 년을 통치했어요. 그리고 솔로몬도 사십 년을 통치했습니다. 근데 이 므낫세라는 사람은요, 무려 오십오 년을 왕의 자리에 있었어요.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왕으로서 보냈던 인물입니다. 므낫세에 대해서 역사적인 평가를 보면요, 오늘날 그 튀르키예와 이라크 사이에 있는 그 아시리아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게 성경에는 아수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아수르가 당시에 그 고대 근동 지방의 패권을 장악할 때였어요. 그러니까 초강대국이었습니다. 그때에 어, 이 므낫세는 이 아시리아, 아수르에게 충성을 다했습니다. 열심히 조공을 갖다 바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아시리아라는 나라가 섬기는 이방신 우상을요, 이스라엘 남유다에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리고 성전에다가 그 신상을 설치했고 거기서 제사를 드릴 정도로 굉장히 충성을 보였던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그 아버지 히스기야 때 종교개혁이 있었는데, 종교개혁이 있으니까 백성들이 반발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 백성들의 민심을 잠재우고자 가나안 땅에 그 토속 신앙인 일월 성신 숭배 사상, 그러니까 해와 달과 별들을 절하고 섬기는 그런 신앙을 허용했어요. 그러니까 이 므낫세라는 사람이 어찌 보면은 오랫동안 왕으로서 장기 집권할 수 있었던 그 이유를 보면은 이 사람은 외교적으로도 굉장히 정치를 잘했던 사람입니다. 힘이 강한 나라에다가 잘 갖다 바치고 그 나라의 미움을 상하, 사, 미움을 사지 않도록 아주 극진히 잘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백성들의 민심을 잘 돌아봐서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어, 이상, 우방, 우상들을 섬기도록 이렇게 했어요.
이러한 므낫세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평가하셨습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이 절에 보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십이 절에는 이 절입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서 자신의 이제 왕의 자리에 있으면 내려온다는 건 곧 죽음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죽음의 항상 기로에서 항상 놓여 있었던 이 므낫세가 선택한 거는 하나님 편에 있는 것이 아니라 힘이 센 사람, 그리고 나의 사람들의 그 민심을 보는데 더 돌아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므낫세는 눈치 보면서 살았습니다. 이 므낫세의 삶은 어쩌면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던 사람일지도 모르겠어요. 어, 참 인간적으로 보면 불쌍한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므낫세를 평가하실 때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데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상황에 맞게 대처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하는 이 결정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 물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이 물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과 행동을 보면서 우리는 스스로가 지혜 있다, 나는 잘했다, 정말 위기 관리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우리가 스스로 자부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실지도 모릅니다. 악한 일을 행하였던 므낫세가 남유다를 다스린 지 사십팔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사십팔 년 동안 이 므낫세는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그런데 사십팔 년 되던 해에 아시리아가 갑자기 돌변합니다. 그래서 남유다를 멸망시켜요. 므낫세 왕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왕으로서의 신분과 누리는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끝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비참한 포로의 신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나이 육십 세에 일어난 일입니다. 육십 세의 인생의 끝을 마주한 절망과도 같은 상황에서 므낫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 너무 좋은 분 아니십니까? 사십팔 년의 시간 동안 왕이 돼서 악한 일을 행하였지만 한 번 하나님 앞에 회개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켜 주셨어요. 왕으로서 이전에 누렸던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진짜 참신이 누구고 정말 힘 있는 사람이 누구고 정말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 너가 의지해야 될 것이 무엇이고 누구인지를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셨습니다. 므낫세가 그제서야 하나님이신 줄 알았더라. 하나님이 이 세계를 움직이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고 다시 높이시기도 하시는구나 라는 믿음의 고백이 바로 나오는 것입니다. 인생의 비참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를 왕위에 앉혀주셨고 이후 칠 년의 시간 동안, 그래서 도합 오십오 년의 시간이 되는 거예요. 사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 남유다를 다스리다가 잠시 잠깐 포로의 신분으로 왕의 자리에 내려왔지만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자 이후 칠 년이라는 시간을 더 왕의 자리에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인생의 벼랑 끝 어떠한 소망이 보이지 않는 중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정말로 마주하고 싶지 않은 인생의 일들이 일어난 적이 있으십니까? 또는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은혜를 주시고 다시 잃어버렸던 모든 삶의 것들을 회복시켜 주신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도 삼십오, 삼십여 년의 시간 동안 믿음의 여정에서 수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고린도서 일 장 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바울이 당한 고난이 얼마나 심했는지 정말 죽고 싶다라는, 살 소망이 끊어지는, 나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라는 고백이 나올 정도로 심한 고난을 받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살이 다 터질 정도로 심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또 교회를 세워가는데 수많은 박해와 대적하는 사람들과 어려운 일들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바울이 선한 싸움을 달려가고 마치고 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그 말씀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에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의 삶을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뿌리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깊이 뿌리를 내리면 어떠한 어려움과 또 어떠한 어, 삶의 형편이 더 안 좋아질지라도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마주하는 절망적인 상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업이 잘 안 됐습니다. 부부 사이의 관계가 틀어졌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틀어졌습니다. 정말 인생이 끝난 것과 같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생의 모든 것들이 끝난 것 같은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기 위하여 기다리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때가 여러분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시작점이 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 모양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또는 그 어려운 삶의 시간들을 이제 막 터널에서 나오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리고 이제 뭔가 내 앞에 다가오는 어려움이 뭔가 눈에 보이는 그 어려움 앞에 서 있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그 어려움을 견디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살아갈 힘을 주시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느끼는 그 끝은 정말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닌 하나님이 일하시는 새로운 시작점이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두 명의 성경의 인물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왕의 자리에 올라서 외부적으로 내부적으로 사람들의 많은 눈치를 보며 살아가야 했던 므낫세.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포로의 신분으로 인생이 끝날 뻔하였으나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써 왕의 지위가 다시 회복되었던 이 므낫세.
심한 고난으로, 고난으로 살아갈 소망조차 끊어졌던 바울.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성한 바울. 이제 나는 선한 싸움을 마치고 의의 면류관을 받노라 고백한 것 같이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끝난 것과 같은 때에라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복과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제가 육 년 전에 저희 아내와 함께 토론토에서 좀 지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제가 꼭 만나고 싶었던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누구냐면 토론토 큰빛교회의 원로 목사님이신 이제 박재훈 목사님이시라는 분인데, 우리가 어렸을 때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뭐 산골짜기에 다람쥐 아기 다람쥐, 별로 정서가 어렸을 때 이런 잘 부모님이 잘 이런 동요를 안 불러주셨나 봐요. 그럼 친구들이랑 불렀다. 시냇물은 졸졸졸졸. 예, 이제 몇 분 이제 이제 고개를 좀 끄덕끄덕 하시는, 예, 그런 분이 이 곡을 작곡하신 분이에요. 어, 이분은 이런 동요뿐만 아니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같은 어서 돌아오로 이런 주옥 같은 찬양곡들의 곡을 붙이신 분입니다. 제가 이분을 만나러 갔을 때는 이미 연세가 구십 세가 넘으셨어요. 그래서 휠체어에 앉으셔서 잘 거동을 불편하시고 말도 잘 안 들리, 안 들릴 정도로 가까이 가야지 들을 정도로 말 힘도 없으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고마워, 예수 잘 믿고. <laughs> 저는 이분 그러니까 좀 어, 지금까지 지금 하나님의 그 목사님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어요? 좀 뭔가 들어보고 싶었는데요. 이게 그거 들으면요, 그분 오늘 하늘나라 데려가실 것 같더라고요. <laughs> 더 이상 이 시간을 뺏을 수 없을 정도로 나이가 구십 세가 넘으셨어요. 이미 연세가 구십 세가 넘으셔서 휠체어에 앉아 있는 목사님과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없었지만 그 목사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자신의 구, 이 년 전에, 몇 년 전에, 이십 년인가 삼 년 전에가 이제 자신의 구순, 예, 생일이었다고, 생신이었다고. 근데 그때에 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이 찬양을 어, 불렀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찬양을 어, 이분이 작곡을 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아, 본인이 작곡한 곡 찬양 이렇게 부르셨구나 했는데 어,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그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삼십 대였어요. 근데 이미 구십이 넘으신 분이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이거랑 삼십 대에 <laughs> 이제 앞길이 창창한 사람이 지금까지 지내온 거 하니까 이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나도 정말 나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점점 들어갈수록 저 나이가 됐을 때도 진짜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 네. 하나님께서 해주셨다라는 고백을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해가지고 여기에 온 것 아닙니다. 네. 제가 뭐 잘해가지고 사바나 한인 장로교회에 왔겠습니까? 이렇게 목회가 힘든 거였다면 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뭐 하, 한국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타주에서 오신 분들도 계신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 잘해가지고 스펙을 잘 쌓아서 우리가 인생을 잘 살아와서 선택을 잘해서 이곳에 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지켜주고 계신다는 그 믿음을 여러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에 지금까지 지내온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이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들이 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고 또 우리의 자자손손, 여러분의 자자손손에게 펼쳐지고 또 전해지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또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말씀하시며 지켜주고 보호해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가 성도님들의 삶에 언제나 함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으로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마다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함으로 때마다 도우시고 붙잡아 주시고 은혜 주시고 힘 주시는 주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셔서 함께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주일 예배의 찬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이 절 찬양합니다. 몸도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아멘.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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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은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나를 위해 예비하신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온 모든 시간들이 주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이지만 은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또한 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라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사 모든 인생의 수고를 마친 후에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한 번 더 같이 고백할까요? 자나깨나 자나깨나 주의 손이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모든 일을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교통, 역사 인도하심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 은혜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걸음을 인도하시는, 복 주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섬기며 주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 살아가길 다짐하는 이 자리에 머리 숙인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의 가문과 일터와 자녀들과 가정, 그리고 주님의 몸된 우리 사바나한인장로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